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엔씨소프트 수익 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좀 짧게 브리핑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엔씨소프트는 제가 이제 지난 방송 월요일날에도 유튜브에 올려드렸었고 금요일날 방송에도 올려드렸습니다. 이제 날짜는 저희 커뮤니티 방이거든요. 그래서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날에 이제 엔씨소프트 명확하게 매수가 매도가 나왔고 계속 브리핑해 도와드리면서 오늘 네, 시청자분들한테 이제 네, 수익 나신 분들 이십이만 삼천 원에 전량 정리한다 그러면서 목표가 달성해서 시청자분들은 뭐 칠 퍼센트대 어, 수익으로 안겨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세한 내용은 지난 영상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저희 이제 엔씨소프트를 공략했던 이유는 신작 게임 출시로 인해서 이제 재료 소멸이 됐지만 충분히 바닥 지지 부근에서 V자 반등 충분히 가-, 상승세 <coughs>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상방으로 튀어오를 수 있다. 그리고 수급 자체도 예, 이제 외국인과 이제 기관이 동반 순매수로 강세 흐름이 나올 수 있다. 매집되어 있으니 충분히 상방으로 끌어올리는 건 쉬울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역시나 오늘 목표가까지 와가지고 일단 전량 정리했습니다. 근데 아, 전량 정리한 자랑이 일단 윗꼬리 달린 게 좀 큼지막하게 좀 달렸죠. 오늘 고점에서 거의 한 오, 육 퍼센트 뺐으니까. 그래서 네, 그 부분 참고하시고, 저희 이렇게 무료 커뮤니티 방만 들어오셔도 이렇게 좋은 종목들 공략 나가, 나가서 수익 안겨다 드릴 수 있으니까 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커뮤니티 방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